이십사 원 싸다.
속초 관광수산시장. 괜찮은데?
그러니까. 오. 게딱지밥은 어떻게 해요?
이천 원씩인데요. 게를 사야 돼요.
아,
아, 그래.
쩐내 안 나고 엄청 부드러워요.
이건 이만 오천 원이래. 몇 마리야 이게?
열 마리입니다, 고객님.
모형 같았고.
모형이야.
<laughs>
어? 모형이잖아. 먹는 거.
어, 네.
뭐 먹을 건데? 게? 이따
애기 많이 먹고 가.
음, 이게 세트 만 원.
이따가
어, 저거 사잖아.
또 하면 사야지.
오징어 순대도 먹어야지. 이것도 맛있겠다.
여기서 다 사가.
응, 그러자.
감자전. 이틀, 이틀치 사서 먹으면 되겠네.
어,
<laughs> 하루 더 잡아야겠네. 이거 뭐야, 이거. 이것도 맛있잖아, 이거.
이거, 음, 이거.
응?
아, 두 개 주세요. 세 개.
뭐 사 먹으면 되겠다. 닥터페퍼.
음. 떡볶이. 음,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났어.
맛있어.
강원도에 왔으니 감자전을 먹어야지.
응. 응.
음.
그건 그거 많이 뜨, 많이 뜨겁어.
어차피 다 안 올려.
음.
아니, 하나씩 먹는 거 찍게.
음, 그래?
응. 그러니까 발 내밀어봐. 아, 먹어야지. 아, 그렇게 말고 뭐야. 아, 물 색깔 너무 예쁘다.
고생했지만
나 고성.
삼거리에서.
예쁜데. 이거 봐봐요.
응.
이거.
팔.
<laughs>
어.
알았어. 너무 예쁜데?
응.
더 이상은 못 가.
못 가, 이제 북한이야.
음. 여기 되게 잔잔하네. 어머, 따라오라오. 안 왔던 거였어? 온다, 온다.
있잖아.
언제 튀네.
먹어, 먹어.
아이고, 편하게 먹어.
먹어. 쌀 보여, 쌀 보여.
전방에
쭉 올라가면 이제 북한 나오는 거야.
여기서 태극기도 이렇게 해놨네, 일부러. 여기, 북, 여기 남한이라고 이렇게 봐봐.
어,
다 그러네.
맞아. 다. 여기도 해놓고.
그치. 금강산 슈퍼.
저기도. 여기도.
부동산도 뉴 금강산 부동산.
그니까. 평양 금강산. 쉼터, 함흥. <laughs> 다 북한 그걸로 돼 있는데?
이거 북한인가 봐.
어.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평양 어린이 예술학교 아니야, 여기?
어.
응?
아.
명파, 명파. 열어놨네. 와, 여기 열어놨네.
음.
봐봐.
어, 여기, 뭐야?
요렇게 펴로 열어놨네, 여기? 응?
응.
강아지도 있고.
응.
위험하다, 저거 강아지. 응?
여기?
있어?
<gasps> 어. 무섭다. 어휴.
<laughs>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아닌 게 때문에 진짜. 아무것도 못 먹겠네.
아.
어, 이거 비주얼 하네, 아직도?
음. 와, 괜찮다.
응. 살이 이제 얼마나 있는지 봐야지.
음.
아, 먹어보자.
음.
노래도 좀 볼게.
먹어봐.
좀 사야지.
음.
그냥 아무것도 안 잡힌대. <laughs> 지금. 어차피, 어차피 미끼도 없어, 나. 응? 아니, 물어보고 가지고.
자기 아무것도 없이 던졌는데 잡히는 거 아니야?
나와. 한번 던져봐야겠다, 진짜로.
네.
오징어에 상 던져버려. 음.
너무 맛있어?
매실주 됐어.
집에 많아?
내가 안 줄라고 그랬던 거지.
밥을.
응. 왜? 나 이거 얻은 건데, 이거 하나.
음.
좀 아무 의미가 없잖아. 내가 먹어야지, 둘이 먹어야지.
음. 음.
응?
음.
음.
아, 맛있게 볶았다. 완전 고소한 향 나.
그지?
그죠? 음.
위원회도 헌법 구십칠 조가 정한 피청구인의 직무감찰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아, 줘봐, 줘봐.
현행 헌법
아,
나 저럴 줄 알았어.
사에서 대통령 소속하에 편제된
어이가 없네, 또.
아,
피청구인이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
나 너 찍는 거 보다가 찍는 거야.
왜 봐?
직무감찰하는 것을
이거 건들까봐 지금.
내가 왜 건드려?
허용한다면 선거관리의 공정성, 효율성에 대한
아,
응?
국민의 신뢰가 훼손될 위험이 있으며, 이는 대통령 등의 영향력을 제도적으로
어이가 없네. 자, 빨리 먹어.
아, 왜?
차단하기 위하여 선거관리위원회를 독립적 헌법기관으로 규정한 헌법 제정권자의 의사에 반하는 것입니다.
이거 뿌려야 되는데. 미안해.
나아가 직무감찰사항을 정한 감사원법 이십사 조 일 항 일 호는 헌법 구십칠 조를 대체한 것으로 합헌적 법률 해석의 원칙상 이 조항이 정한 행정기관에서
아, 하지 마, 자기야. 아, 찍는데 가려. 아, 진짜.
나 먹자.
선거관리위원회는 제외됩니다.
아, 그만 좀 해보지, 먹자. 아니, 이제, 이제 안 할래, 나 그거.
직무감찰 제외 대상에 관한 감사원법
아, 왜.
응?
이십사 조 사 항은 예시적, 확인적 규정에
피곤해. 빨리 먹자, 먹어.
알았어, 한잔해.
해당하므로 이 조항이
아.
네.
대통령 소속 공무원을 직무감찰 제외 대상으로 명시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청구인이 피청구인 직무감찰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결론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아,
따라서 이 사건 직무감찰은 헌법 및 법률 차례에 해당하므로 헌법
음.
이게?
음, 간해야 돼. 이게 간해야 되는데 이건 네가 알아서 해.
네.
너 네가.